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드디어 보안 서비스 관련하여 공지가 올라왔네요. 제가 회사에 있을 때 이 공지가 올라왔고, 그래서 어제 올렸던 영상을 한 번 더 올리면서 혹시 참고하실 분들이 있으면 참고하라고 한번 드렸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공지가 떴으니까 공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8일 임시점검 후 전체 월드 대상 접속 기준이 변경될 예정으로 안내드립니다. 쓰론앤리버티 게임 접속에 있어 보다 많은 분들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편의성 확대 중심의 접속을 제공해 드리고 있었습니다만, 최근 타인의 계정 접속 시도 및 피해 사례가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좀 웃기죠. 편의성 확대 중심의 접속을 제공해 드리고 있었다. 그러면 편의성을 통해서 기기 등록을 안 해도 되지만 기기 등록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어제 그 해킹 관련된 영상을 올리면서 현재 TL은 NC의 다른 게임하고 다르게 기기 등록 서비스조차 등록할 수가 없는 상태였고, 그 다음에 OTP나 뭐 이런 기타 보안을 설정하더라도 TL하고는 연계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또한 마이페이지 내 보안 설정에 가면 TL을 기기 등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제 기기 등록을 안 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은 실제 기기 등록이 안 되고 있었던 사실을 알게 됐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보면 편의성 확대 중심으로 접속을 제공해 드리고 있었다. 기기 등록은 되지만 그냥 안 해도 되게 했습니다. 이런 의미잖아요. 이거는. 그건 아니잖아요. 원래 기기 등록 자체가 안 됐는데, 그러면 그렇게 기기 등록 자체가 제대로 안 되게 되었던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했어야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사과를 안 하고 꼭 자기네가 제공했지만 그냥도 이용하게 했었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던 걸 확인해서 이제 앞으로는 잘하겠습니다, 이런 거잖아요. 먼저 사과가 없다는 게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네요. 그래서 사과는 꼭 확실히 했어야죠. 그죠? 그래서 보면 전체 월드 대상으로 기기 등록이 필수 진행돼야지만 그 접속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게임 타이틀 화면에서 기기 등록 보안 서비스를 필수 가입해라. 제가 말한 게 이거거든요. 게임 타이틀 내에 기기 등록 보안 서비스 필수 가입이라는 게 아니어도 원래 보안 서비스를 등록하는 거는 있어야 됐다는 거죠. 근데 그게 없었다는 거예요. 실제 설명에는 있었지만 실제 게임 화면에는 그게 없었다. 근데 이제는 만들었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입을 하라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기 등록 보안 서비스에 안내 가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해킹 당하신 분들은 기존에 이제 문의사항이나 이런 걸로 하신 분들은 이제 다시 해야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기기 등록 필수 적용 전에 계정 도용 피해 신고를 해달라. 그래서 1월 8일 임시점검 보안 서비스 필수 가입 적용 전 타인의 무단 계정 도용으로 계정에 피해가 발생했다면 아래의 경로로 신고 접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신고하기를 눌리면 이렇게 고객센터로 넘어갑니다. 고객지원센터로. 거기에서 이제 원래는 고객지원센터에서 막 이런 여러 가지를 골라야 되는데 아까 그걸 눌려서 넘어오면 여기 자동으로 이제 골라진 상태로 넘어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본인 확인을 하기 위해서 SMS 인증 요청을 하게 되면 해당되어 내가 등록한 전화번호로 문자가 옵니다. 그러면서 그 문자를 인증을 하게 되면 이제 문의하는 내용을 쓸 수 있게 나오게 되거든요. 이렇게 문의한 걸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목을 쓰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 계정하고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서버를 하고 계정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했는데 다른 것보다는 이게 발생 일시해서 발생 시간을 눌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러면 어떻게 내가 발생 시간을 아냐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요 페이지에서 공식 홈페이지로 넘어가셔서 요렇게 내 캐릭터를 눌리면 my page가 나오거든요. 보안 쪽에 가시면 여기 기기 등록이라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나중에 기기 등록하면 되는 거고, 여기 또 로그인 기록이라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눌리게 되면 로그인 했던 기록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 때부터 외국인들이 그 인터넷에 접속을 했다가 그 퍼플런처를 깔아서 여기 이제 한국에서 접속을 해서 퍼플런처를 깔아서 퍼플런처로 들어와서 1월 7일 1시 29분경에 이제 접속을 해서 제 루센트를 빼간 거죠. 그래서 이런 것처럼 아마 그 해킹 당하신 분들은 이런 이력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이력이 시작된, 정확하게 잘 모르겠으면 그 이력이 시작된 때부터 끝날 때까지, 아니면은 해킹을 당한 시간이 정확하게 알 것 같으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요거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접속을 했던 시간이 그 한 3, 4시에 접속을 끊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 시간까지, 이 시간, 제가 다시 접속한 시간 전까지로 해가지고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올리면 이제 정확하게 판단해서 쟤네들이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복구라든지 뭐 이런 것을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러면 기기 등록은 어떻게 하냐? 여기 기기 등록 보안 서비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기기 등록하는 방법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기 등록을 어떻게 하는지 전화번호로 해서 인증번호를 받고, 그 다음에 PC명을 통해서 가입을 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요것만 하면은 나는 그럼 집에서밖에 못하냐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있는 것 같아요. 퍼플 간편 인증을 통해서 퍼플 간편 인증을 하면 퍼플 앱 설치를 해서 앱이 설치되어 있는 모바일 기기를 인증한 후에 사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인증한 뒤에 이제 그 내가 인증한 걸 가지고 퍼플 간편 인증을 눌려서 사용하면 여기에 보시면 그 등록한 기기 외에도 사용할 수 있다고 돼 있거든요. 이건 TL 등록한 기기고, 어디 있죠? 퍼플 앱으로 하게 되면 내가 등록하지 않은 PC에서도 퍼플 로그인을 할 때 이 간편 인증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앞으로는 이 간편 인증을 클릭해 놓으면 앞으로는 퍼플 로그인 할 때는 이 간편 인증을 통해서 접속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내가 그 기기 등록 안 한 PC에서도 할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등록된 기기를 보려면 이렇게 보면 된다라고 해서, 만약 이제 등록 위에서 요 절차를 통해서 기기 등록을 하면 여기 그 기기 등록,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보안 화면 안에 보면 요 기기 등록에 기기 등록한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저는 아직까지 그 게임 안 켜서 기기 등록 안 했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기기 등록이 된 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 기기 등록이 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 퍼플 앱을 제가 눌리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만약에 해외에서 얘네들이 해킹한 애들이 그쪽에 있는 그 아니면 타인의 핸드폰에다가 이미 퍼플을 깔아놔서 기기 등록을 만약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거기서도 계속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기기 등록 하기 전에 한번 여기 있는 걸 싹 정리를 하십시오. 한번 여기 있는 거를 싹 정리를 해가지고 이거를 싹 없애고 나면 여기 하나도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내가 내 요 퍼플을 깔고 인증을 받아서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my page에 와서 여기에 내가 등록한 게 등록이 됐는지 확인하면 이제 앞으로는 다른 데서 못하는 거죠. 내가 등록한 그 기기에서만 할 수 있는 건데, 만약에 지금 다른 것들이 막 여기 등록돼 있다. 그러면 일단은 다 지우십시오. 지우고 나서 해야 혹시라도 다른 문제가 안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지우고 다시 하시고, 그 다음에 쓰론앤리버티도 등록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까지 하면 일단은 등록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 나와 있는 사항을 통해서 하시더라도 아까 잘못된 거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고 해야 된다. 그리고 아직까지 얘는 OTP는 안 되는 것 같은데, OTP 대신 이제 퍼플 가지고 이제 이중 인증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요걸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어떤 게임은 OTP를 이용하는 게임도 있거든요. 인증이나. 그래서 그런 게 좀 다른 것 같은데, 얘는 퍼플 연동을 해서 하겠다라니까 요렇게만 하면 이제 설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계속 문제가 되었지만 이 부분이 공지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보안책이 나왔고, 그 다음에 신고하기를 통해서 이제 계정 도용한 피해에 대해서 보상을 만약에 해준다 그러면 진짜 NC에서 여태까지 하지 않았던 그런 그 고객 지원 행위를 하는 거죠. 어쨌든 자기들이 좀 잘못을 했었으니까. 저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게, 이 공지하고 대처를 했지만 어쨌든 뭐 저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게시판에도 요청을 했었고, 저 같은 경우 영상도 만들었고, 또 다른 분들도 그런 비슷한 류의 영상도 만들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파급이 되다 보니까 이게 진행이 됐겠죠. 근데 여기에 죄송합니다 뭐 이런 문구 하나 없는 게 좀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아, 우리는 그 보안보다 이렇게 했었는데 조금 미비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죄송하다 라고 입장을 먼저 밝히고, 그 다음에 이런 이런 걸 통해서 보완을 해서 나가겠다, 이렇게 갔어야 되는 건데 좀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그럼 저도 이제 게임 쪽에 들어가서 기기 등록을 하고, 그리고 게임에 들어가서 진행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